이 세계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 이 세계를 초연결하기 위해 한화 시스템의 우주 인터넷과 초소형 쌍위성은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을까요? 빠르다 빨라! 우주 인터넷! 저궤도에 수많은 소형 통신 위성을 배치해 언제 어디서나 초고속 저지연 인터넷을 제공하는 우주 인터넷은 수백 미터 상공을 날아다니는 차세대 도심항공 교통수단 유에이엠이 안전운행을 하기 위해선 반드시 필요한 녀석이죠. 보인다! 다 보여! 어떠한 기상 조건에도 지구를 관찰할 수 있는 엄청난 눈을 보유! 지구 저궤도에서 군집을 이뤄 임무를 수행하기 때문에 감시 정찰이 필요한 지역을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놀라운 위성 기술로 만나게 될 초연결 사회, 그 모습이 정말 궁금한데요. 한화 시스템이 만들어가는 아름다운 미래, 밝은 내일을 기대하겠습니다. 한화시스템 많. 관. 부.